아, 밑으로 이렇게 구멍이 있어.
살짝. 예. 이제, 예, 이렇게 하고,
얘가 야, 이 밑으로 해가지고 모더로 해서
예, 요 모다로 해서 이 안으로 지금 방금 타놓은 게 다 들어간 거예요. 요걸 꺼내서 다시 여기로 집어넣는, 계속 이렇게 이제 여기서 섞어주고, 섞어, 섞어주고 있는 거지.
순환이 돼.
이제 이렇게 해서 한 십 분 정도, 십오 분 정도는 이제 얘를 섞어요. 그리고 제가 일단 이제 밸브만 잠그고 열고 하면 저쪽에서 이제 틀면 저쪽으로 이, 이 통에 있는 것들이 쭉 가는 거죠. 예, 전에는 다른 걸 썼었어요.
예.
다른 걸 쓰다가 작년에 어떻게 이제 저희 작목반에 와가지고 알게 돼가지고 그때 한번 뭐 이렇게 설명하니까 한번 써볼까 하고 딱 써봤는데 오, 좋더라고.
예.
기존에 이제 사장님이 그 삽목을 좀 이제 또 많이 하시고 하다 보니까 삽목을 할 때는 또 비료를 많이 이제 또 수시로 넣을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멀티코트를 이용해서 이제 몇 개월 동안 지속적으로 이제 그게 비료가 용출이 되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용출이 되다 보니까 이제 그 부분도 비료의 그 뿌리 쪽에 영향을 줬을 것이고.
예.